어르신 안녕하세요.
복지관 운영이 재개되면서 어르신들의 활기찬 모습을 보니 점차 일상으로 회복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비록 마스크를 쓰고 얼굴을 마주할 수밖에 없지만 어르신들의 밝은 모습을 보니 직원들도 활기가 넘치는 것 같습니다.
어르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어르신 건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얼굴 뵙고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올해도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5월 2일부터 포스트 오미크론 대응 계획에 따라 복지관이 오랜만에 문을 열었습니다. 북적거리던 예전의 복지관 모습처럼 어르신들의 웃음소리를 오랜만에 들으니 저도 반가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내년에는 어르신과 함께 할 수 있는 어버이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르신, 올해 어버이날 선물은 아무래도 복지관 문을 열어서 어르신들이 복지관에 이렇게 오실 수 있는 것 아닐까 싶어요. 많이 많이 오셔서 건강 챙기시고 그리고 어르신 행복하세요.